매일매일 두 문장 바른 글씨 쓰기. 매일 두 문장 쓰기로 예쁜 글자체와 쓰기 실력을 키워볼까요? 준비물을 준비해 주세요. 쓰기 꾸러미 학습지, 열 칸 공책, 가위, 풀, 지우개, 연필. 지난주 등교일에 받은 받아쓰기 일의 쓰기 꾸러미 중에서 일 번, 이 번 두 문장을 가위로 반듯하게 오려주세요. 오릴 때 번호도 같이 오리면 확인할 때 편하답니다. 다 오렸다면 두 번째로는 문장을 공책에 붙여줄 거예요. 공책을 가로로 눕혀 첫 번째 줄에 일 번 문장을 붙여주세요. 이 번 문장은 첫 번째 문장 아래 네 줄을 띄고 여섯째 줄에 붙여주세요. 준비 작업이 다 끝났다면 잘 깎은 연필을 준비해서 글씨의 모양을 예쁘게 살려 천천히 정성 들여 쓰기 시작합니다. 일 번 심심할 때면, 이 번 저희끼리 꼼질꼼질. 자신이 쓰는 문장을 소리내어 읽으며 쓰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영상을 보며 여러분들도 소리내어 문장을 읽으면서 예쁘고 천천히 정성 들여 써보세요.
지금 보는 영상은 선생님이 속도를 빨리 돌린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영상보다는 조금 더 천천히 정성 들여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 썼다면 페이지의 맨 위에 오늘 날짜를 적어주세요. 부모님께 매일 확인을 받고 꾸준히 연습해 봅니다. 남은 쓰기 꾸러미는 내일 또 사용해야 되니까 잘 보관해 두세요. 첫날이라 조금 힘들었나요? 매일 하다 보면 조금씩 익숙해질 거예요. 수고했어요. 최선을 다해준 여러분들 최고예요.